모발도 가늘어져서 드라이를 많이 해도 정수리 부분이 푹 꺼져서 보기 싫었는데 모발이 점점 가늘어지고 숱도 적어지는 것 같고 파마를 해도 요즘 잘 안 나오더라고요.
머리를 잘 못 만져서 아침마다 머리를 말았다 풀었다 한참 씨름했는데.
여름에는 정말 드라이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신개념의 헤어스타일링제죠. 매직픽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쇼핑호스트 임소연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께할 쇼핑 호스트 최지수입니다.
네, 정말 미용실을 다녀오지 않고도 전문가의 손길로 드라이를 볼륨감 있게 띄운 듯한 헤어스타일 하루 종일 유지할 수는 없을까?
대한민국 정부 승인 NS 홈쇼핑 강력 추천! 신개념의 헤어스타일 제품 매직픽스를 90달러에 만나보세요. All day 펌, everyday 펌. 강력한 세팅력, 뛰어난 지속력, 끈적임도 뭉침도 없는 Magic Fix.
그리고 말리면 끝! 매직픽스가 이래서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실제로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정수리 볼륨이 없고 축 처져서 고민이신 분이었는데, 자, 지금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젖은 모발 상태에서 뿌려만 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원하는 스타일만 잡아주면 이렇게 탱글탱글한 볼륨감 있는 헤어스타일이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되더라고요.
너무 편안하기 때문에 만족하시는데 실제로 스튜디오 안에서 모델분이 직접 사용하시는 모습을 확인해 주세요.
예. 보여드릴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도 정수리 부분에 숱이 굉장히 적어서 그 부분이 고민이시라고 하셨는데 매직픽스로 간단하게 해결을 하시네요.
네. <laughs> 저렇게 젖은 모발 상태에서 뿌려주시고 적당히 열을 가하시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완전히 말려만 주세요. 그러면 지금 시간이 채 몇 초도 지나지 않아서 와, 저렇게 스타일이 금방 나와요.
네. 와, <laughs> 진짜 탱글탱글한 저 느낌이요.
네.
하루 종일 지속이 되니까 여러분들 분명히 만족하실 거예요.
오늘 한 세트만 받아가시는 것이 아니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10ml 대용량 Magic Fix 두 통과 더불어서 오늘 헤어 에센스까지 세럼까지 동시에 준비했는데요.
네.
한 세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동일한 한 세트를 더 받아가시게 되니까 매직픽스도 4개, 거기에 실크 에센스도 2개 넉넉하게 챙겨드립니다.
예.
tax가 포함된 가격이에요.
네.
90달러만 결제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오늘 90불로 만나시면서 쉽고 간편하게 매직픽스로 헤어 연출해 보시기 바랍니다.